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14장 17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요아스 왕의 아들 아마샤는 이스라엘의 여호아하스 왕의 아들 여호아스가 죽은 뒤에도 15해를 더 살았다. 아마샤의 나머지 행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예루살렘에서 반란이 일어나자 아마샤는 라기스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은 라기스에까지 사람을 보내어 거기에서 그를 죽였고 그의 주검을 말에 싣고 와서 예루살렘 안에 다윗성에 그의 조상과 함께 장사 지냈다. 유다의 온 백성은 아사랴를 왕으로 삼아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잇게 하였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의 나이는 16이었다. 아마샤 왕이 죽은 뒤에 아사랴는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켰다. 유다의 요아스 왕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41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의 국경을 하맛 어귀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회복하였다. 이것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의 종인 가드헤벨 사람 아밋대의 아들 요나 예언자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고난이 너무 심하여 매인 사람이나 자유로운 사람이나 할 것 없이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아 이스라엘을 돕는 사람이라고는 아무도 없는 것을 보셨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름을 하늘 아래에서 지워 없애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을 시켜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이다. 여로보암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과 그가 전쟁에서 보인 능력과 유다에 속하였던 다마스쿠스와 하맛을 이스라엘에게 되돌려준 일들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인 이스라엘의 왕들과 함께 누워 잠드니 그의 아들 스가랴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죄에 대해서 심판도 하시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사 구원하여 주시기도 하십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게 하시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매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은혜를 나의 삶을 통하여 주변에도 흘려보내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